보고 계신 인물은 독립운동가 유상규입니다. 그는 경성이전 재학 당시 3.1운동에 가담한 이유로 퇴학당하고 상하이로 망명하였는데 그로부터 1년 뒤 1920년 안창호가 상하이에 도착할 수 있도록 도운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특히 안창호는 그를 가장 신뢰했으며 유상규 역시 때로는 제자처럼 때로는 아들처럼 안창호와 함께했습니다. 또한 흥사단에 입단하여 활동하던 중 계파 갈등으로 분열하게 된 임시정부를 안창호와 함께 극복하려 노력했지만 조선으로 돌아가 학업을 마치라는 안창호의 권유를 받아들여 경성이전에 복학하여 의사면허를 받았습니다. 졸업 후 총독부의원 외과에서 수련 생활을 하다가 동기였던 백인제의 조수가 되었으며 후에 백인제가 설립한 백병원에서 강사로 활동하게 됩니다. 그리고 박사학위를 준비하면서 대중보건위생 계몽에 앞장섰고 특히 조선 민중의 의학적 계몽운동을 벌이던 중 환자를 치료하다 세균에 감염되어 백인제의 극진한 치료에도 불구하고 안타깝게 생을 마감하게 되는데요. 소식을 들은 안창호는 평양에서 한걸음에 달려와 그의 마지막을 배웅했으며 2년 뒤 세상을 떠나기 전 유상규의 곁에 묻어달라는 유언을 남긴 것으로 전해집니다. 실제로 두 사람의 묘는 나란히 조성되어 있었으나 서울시가 도산대로와 공원을 만들고 안창호의 묘를 이전하면서 두 사람은 함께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자신의 자리에서 묵묵히 민족과 나라를 위해 헌신한 독립운동가 유상규를 기억해주세요.